미래는 이미 여기에, 당신의 준비는 어디에? 미래는 이미 인공지능에 와 있다. 다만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존경하는 교육자 여러분, 그리고 미래의 주역이 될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이 다소 도발적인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이야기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단순한 명제는 우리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많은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행동의 필요성을 절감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인공지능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충분히 행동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우리의 교육 현장은 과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사실 미래는 갑자기 우리를 찾아오는 손님이 아닙니다. 미래는 이미 우리 옆에 조용히 다가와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정보를 검색하고 AI 스피커에게 날씨를 묻고 인공지능 기반의 추천 알고리즘으로 콘텐츠를 소비하는 일상 자체가 이미 인공지능 시대의 한 조각입니다. 다만 이 모든 것이 우리 삶에 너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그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미처 체감하지 못할 뿐입니다. 과거에는 지식을 얼마나 많이 습득하는지가 중요했습니다. 시험을 잘 보기 위해 밤늦도록 암기하고 더 많은 자격증을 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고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이 성공의 지표였죠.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속도로 지식을 습득하고 처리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으로는 더는 경쟁력을 가질 수 없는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지식은 암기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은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 가치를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교육의 핵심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단순히 인공지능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역량을 키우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은 훌륭한 도구지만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감성, 공감, 그리고 윤리적 판단은 결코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과 협력하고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과거의 교육이 답을 찾는 과정이었다면 미래의 교육은 질문을 던지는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의 질문에 답을 찾아주겠지만 의미 있는 질문은 오직 인간만이 던질 수 있습니다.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미래를 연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점을 연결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삶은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지식을 연결하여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는 과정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도구와 우리의 경험 그리고 인문학적 소양을 연결해야 합니다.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닌 다양한 분야의 점들을 연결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의 삶에 엄청난 효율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효율성 뒤에 가려진 인간의 가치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더 많은 시간을 선사할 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단순히 소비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 활동, 관계 맺기, 그리고 자기 성찰을 위한 시간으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인간다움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인생은 한 번뿐이다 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용기를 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 모두는 미래를 만들어갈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주었지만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결국 우리의 용기와 행동입니다. 이제 미래는 더는 막연한 시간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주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삶의 동반자로 받아들이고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배움과 도전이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